안녕하세요. 자, 앞에 예쁜 꽃 있죠. 꽃도 굉장히 많이 폈습니다. 제가 저희 난실에서 이렇게 개화를 해서 하나를 좀 소개를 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우리가 보통 이제 긴기아난이라고 그러죠. 원래 이름은 킨기아눔인데요. 덴드로비움 긴기아나, 킨기아눔 이렇게 킨기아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학명이 그렇고요. 그러니까 이게 덴드로비움 계통이에요. 호주 동부에서 이 자생을 한다고 합니다. 오스트레일리아죠. 킨기아눔하고 그 다음에 스페시오숨이라는 거하고 이제 교배종도 있다고 합니다. 그게 좀 많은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원종하고 교배종도 종류가 아주 굉장히 많다고 그래요. 그게 이제 국내에 들여와서 지금 이제 대중화가 돼 있는데, 이게 생각보다 인기가 굉장히 좋습니다. 우리나라에서도 그렇지만 호주에서도 그렇고, 호주에서는 계속해서 이제 이 교배종을 만들어서 아주 다양한 형태의 꽃, 화색을 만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국내에도 들어오고 전 세계에 이렇게 많이 번져나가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일단 아주 특징이 뭐냐면요, 잘 자랍니다. 어느 상태든 어느 환경에서든 아주 잘 자라 가지고, 거기다 지금 이 향이요, 여기가 대략 한 100평이 좀 넘는데 여기 전체 향이 찰 정도로 그만큼 향이 좋아요. 예. 그리고 이제 조금 크기가 일반 난초에 비해서는 약간 크죠. 덴드로비움 중에 우리 덴파라게 이런 거보다는 작습니다. 심비디움 아주 대형종보다도 좀 작고요. 그러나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 토종 석곡보다는 약간 크다. 약간 크고, 중국에서 들여온 석곡 종류가 좀 큰 종류 있는데, 그거보다는 약간 좀 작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색깔은요, 꽃이 지금 꽃 크기가 제 손하고 좀 비교를 해볼까요? 제 손이 요만한데 요런 정도 크기예요. 요거보다 큰 것도 있고 요거보다 약간 작은 것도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보통 이제 꽃은 지금 이제 달려 있는 게 대략 몇 송이가 달려 있을까요? 둘, 넷, 여섯, 여덟, 한 9송이 전후로 달려 있거든요. 10송이까지 달린 것도 있네요. 그런 정도 달리는데 실제로는 잘 이게 세력이 좋으면 대략 한 15송이까지도 달린다고 그래요. 이게 그 정도로 탄력을 받으면 그만큼 꽃도 많이 피고, 지금 이 정도면은 전체적으로 지금 아이고 많이 폈잖아요. 이렇게 굉장히 많이 펴 있습니다. 안 핀 것도 있는데 이게 제대로 피면은 어마어마하게 많이 핍니다. 아직 탄력을 좀 덜 받은 거예요. 사실 이 난초가 들여온 게 누가 버린 거를 갖다 키우기 시작한 거예요. 그런데 좀 처음에 몸살을 했죠. 안정이 되니까 이마만큼 잘 벌고 내년 정도에는 아주 잘 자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색깔 종류도 굉장히 많은데요. 흰색, 이거는 약간 자색이 섞여 있죠. 그래서 이제 연한 분홍, 진분홍, 자색, 그 다음에 잎이 두 가지 색 이상이 들어있는, 그 쉽게 말하면 우리 한국 춘란에서 복색이라고 표현하는데, 그런 품종도 최근에 개발돼서 들어온다고 합니다. 잎 특징을 잠깐 볼까요? 잎은 일반 그 우리 그 석곡 잎하고 카트레아 잎하고도 좀 약간 비슷합니다. 그런데 좀 얇아요. 그리고 이 특징이 뭐냐면, 석곡은 여기 그 줄기가요, 여기서부터 요 아래까지 줄기가 크기가 비슷한데 이건 아래로 갈수록 굵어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다 그렇죠? 밑에 보면은 요런 특징이 밑에가 이렇게 확실히 굵어지고 위로 여기도 보면은 자, 이렇게, 아이고, 얘 제가 가려지네요. 자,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. 예, 그런 특징을 갖고 있고, 그래서 아마 이게 덴드로비움 계라고 이렇게 분류가 되는 것 같아요. 예, 아주 유사하거든요. 덴드로비움계 중에 곁가지에서 꽃이 나오는 것도 있고 끝에서 나오는 계통도 있는데, 이거는 끝에서 이렇게 주로 나오는 그런 계통으로 보입니다. 자, 이제 이게 <clears throat> 환경을 좀 살펴보면요, 재배가 굉장히 쉽다고 그랬죠. 제가 잘 자란다고 그랬죠. 겨울 온도가 제가 한 4도까지 내렸어도 별 문제가 없었습니다. 이상이 없이 잘 자랐고요. 지난 겨울에 이제 추울 때 4도, 3도까지 내려갔는데도 아무 이상이 없었어요. 실제로는 우리가 5도라고 지정이 돼 있는데, 겨울 온도가 4도도 별 문제가 없었고요. 그 다음에 생육 저온이요. 잘 자라는 온도는 대략 16도에서 한 27도 사이에 잘 자랍니다. 그리고 이게 봄에 꽃이 피는데요. 이보다 조금 일찍 피기도 하고요. 지금 꽃 봉우리가 나온 시기는 이보다 한 2주 정도 먼저 나왔죠. 지금 이제 만개를 해서 이제 워낙 향기가 좋아 가지고 여러분께 이제 소개를 해드리는 건데, 그 다음에 이제 광량이 중요하겠죠. 우리 춘란을 키우시는 분들이 대략 8,000에서 15,000, 조금 더 주는 분들이 2만, 그 정도 광량으로도 충분하고요. 이거는 최대 3만까지도 별 문제가 없이 잘 자랍니다. 그러니까 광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꽃도 많이 달고 더 잘 자라고, 그 많은 건 음지식물 기준이에요.
우리가 지금 대략 밖에 외기를 룩스로 재보면 스마트폰으로 다운을 받아가지고 웹을 다운 받아서 잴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외기가 대략 한 12, 3만 또는 그보다 조금 넘을 수도 있어요. 그러면은 3만이면은 대략 얼마나 될까요? 2만? 우리 한 10분의 2 정도 되나요? 그런 정도 되겠죠. 그렇게 보시면 그 정도 광량이면 충분하고요. 그 다음에 식재도 별로 타지 않아요. 우리 석곡을 심는 거고 거의 유사합니다. 뭐 난석이라든가 수태, 그 다음에 바크, 그 상토에서도 잘 자라요. 예, 그만큼 그 식재는 별로 가리지 않습니다. 그리고 화분은 지금 이게 좀 크게 <laughs> 심었는데요. 워낙 덩어리가 커서 크게 심었거든요. 작게 심어도 잘 자랍니다. 그리고 이제 비료도 일반 작물하고는 좀 차이가 있으니까 좀 10개 자주 주시면 비료도 잘 받습니다. 그래서 이제 뭐 병충해도 강하고 그렇기 때문에 가정에서 키우는 데는 별 무리가 없고요. 이게 향도 좋지만 그 실내 정화 능력도 굉장히 뛰어나요. 우리 그 환경 호르몬들 많죠. 뭐 새집증후군 이런 거로 뭐 아토피도 생기고 이럴 때 이거를 갖다가 배양을 해보시면, 키워보시면 정말 환경 정화 능력도 굉장히 뛰어난 걸 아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꽃말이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. 주변에 혹시 사랑하시는 분이 있으면 선물도 괜찮을 듯 싶습니다. 자, 그렇듯 이제 배양도 쉽고, 그리고 향기도 워낙 좋고, 또 환경 정화 능력도 뛰어나기 때문에 한 번쯤 요즘 저 꽃가게 같은 데 가면은 굉장히 많죠. 지금은 아마 꽃가게에서는 이미 졌을 겁니다. 저는 여기서 일반적으로 키웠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 거고, 예, 꽃가게 가시면 이미 졌을 텐데 집에서 한 분 정도 또는 두 분 정도 색깔별로 나누어서 갖다 키워 보시면 아주 굉장한 효과를 보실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건 뭐 약용 여부는 제가 모르겠고요. 거기까지 긴기아난, 우리말로는 이제 긴기아난으로 이렇게 아주 통칭되고 있고요. 긴기아눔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스페시움과 이제 그 교배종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고요. 그 다음에 원종, 아주 다양한 형태로 국내에 들어와서 지금 길러지고 있는 긴기아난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좀 확대해서 자세히 보시고, 자, 요렇게 생겼습니다. 꽃도 이쁘죠? 자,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